아무데나 불법 주정차 하시는 분들 내일부터는 조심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공무원 단속이 나오지 않아도 누구나 앱을 이용해 신고만 하면 과태료가 부과된다고 합니다. 박원 기자입니다.
불법 주차된 차량 때문에 소방차가 건물 가까이 다가가지 못합니다. 결국 골든타임을 놓쳐 육십여 명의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정부가 불법 주정차로 인한 또 다른 대형 참사를 막기 위해 시민들이 앱을 통해 직접 불법 주정차를 신고하는 주민신고제를 내일부터 시행합니다. 단속 대상은 모두 네 가지. 소방시설 주변 오 미터 이내와 모든 버스 정류장 십 미터 이내, 횡단보도 위나 정지선, 교차로 모퉁이 오 미터 이내입니다. 앞으로 이 구간에서는 점심과 저녁 시간 예외 없이 이십사 시간 주정차가 금지됩니다. 과태료는 소방시설 불법 주정차 팔만 원, 나머진 각각 사만 원이 부과됩니다. 신고 방법은 간단합니다. 불법 주정차 차량을 발견하면 안전신문고 앱을 엽니다. 그리고 일 분 간격으로 사진 두 장을 찍어 올리고 위치를 등록하면 해당 지자체에서 자동으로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기존 단속뿐만 아니라 안전신문고 앱으로 불법 주정차 차량을 신고하면 현장 확인 없이 바로 과태료가 부과되는 주민신고제가 시행됩니다.
정부는 시민의 안전과 불편을 해소하는 것이 이 제도의 목적인 만큼 신고 보상금은 지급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CJB NEWS 박원입니다.